예, 반갑습니다. 공명선거쟁취연합회 서향기 공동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지금 선관위가 어떠한 일을 행한지 아시죠? 구호부터 외치겠습니다. 중앙선관위의 범죄 집단, 부정선거, 조작선거, 해킹선거, 불법선거, 개표조작, 중앙선관위를 해체하라! 중앙선관위를 해체하라! 윤석열 검찰총장님, 부정선거를 획책하고 공무원자들을 처벌하라! 구속하라! 중앙선관위가 이 모든 불법, 부정, 조작, 대한민국을 공산화하기 위하여 이런 일들을 획책하였습니다. 저는 남양주 개표 참관인과 선거 참관으로 제가 사 일 동안 들어갔습니다. 네 번. 그 중에 제가 너무 놀란 것은 사전투표함 관외 투표 보관하는 장소에 씨씨티비가 없었습니다. 그 씨씨티비가 없는 곳에는 한 통에 이천오백 장씩 스물 통이 넘는 삼만 사천 장이 넘었습니다. 이 삼만 사천 장을 세 사람에게 골고루 나눠주면 완전 조작으로 당락이 바뀌는 결과를 얻는 것을 봅니다. 또한 구리시에서는 사전투표함 보관하는 것을 체력단련센터에 보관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국민 여러분, 사전투표 보관하는 장소에 씨씨티비가 없기 때문에 창구나 사무실이나 체력단련센터에 아무데나 내동댕이 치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우리 국민의 한 사람 한 사람 주권이 들어있는데 어떻게 중앙선관위는 고의적으로 인권 침해라는 것을 통한다고 씨씨티비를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사전투표의 관외, 여러분, 관외는 이렇게 지방으로 보내거나 서울로 오거나 편지봉투에 담겨 있습니다. 신기한 것은 투표하는 당시에 어르신, 청년, 젊으신 분, 학생들까지 다양하게 있어서 접는 것이 다 달랐는데 개표장에 나온 것은 동일하게 접는 것이 같았습니다. 너무나 신기하게 일정하게 투표지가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일 번만 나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여러분, 광주인구에서는 사전투표함 보관함 박스에 이렇게 특수봉인지가 그대로 쌓이는 대로 붙여 있어야 하는데 모두 뜯겨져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전투표함 보관함을 다 손으로 만져서 바꿔쳤다는 증거입니다. 맞습니까? 사전투표함을 이렇게 바꿔쳐서 당락이 사전투표함 보관에 봉인할 때는 당락이 다 바뀌는 현장을 우리가 목격하였습니다. 너무나 웃긴 것은 사전투표함 보관하는 장소에 반품함이라는 통에다가 너무나 많이 너무나 많이 담겨 있어 사람들이 개표하는 현장에 우와 이렇게 많이 담겨 있을까 할 정도로 담겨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투표용지에서는 사전투표함 박스 통인데도 불구하고 반품함 통으로 담겨 있는데 투표를 개표하다 보니 본투표 남바가 있고 관리관 책임 도장을 찍는 그런 투표지였습니다. 오세훈 후보자님, 부정선거를 인정하시고 재검표를 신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은 이렇게 표를 바꿔친 이후에 전산 조직으로 인하여서 모든 투표 현장에서 서른일곱 개, 알겠습니다. 서른일곱 개의 투표 현장에서 여러분 유령 투표, 귀신이 집어넣은 투표 열 장, 세 장, 한 장씩 더 담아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투표하지 않았는데 투표용지가 더 담아있다는 것은 전면 다 바꿔치기 한 증거 맞습니까? 이번 사 일오 총선은 전면 무효다! 사 일오 총선은 우리가 불복종한다! 예, 감사합니다.